여긴 지금 호치민의 한 버스 터미널입니다. Sleeping 버스를 타고 팅비엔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캄보디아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들러가는 느낌으로 이쪽에서 하루 묵고 가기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좋은데? 아주 모델이요? 복도 봐봐. 한 뼘, 두 뼘.
두 뼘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봐봐, 발바닥. 발바닥 남잖아. 근데 또 나름 괜찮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USB 선이 여기 있어. 여기는 머리 통풍 잘 되라고 약간 벌어놨고. 오, 이런 고급 기술도 있어요.
내 거 바로 고장났고.
어디 해보죠. 되는데요? 근데 막 끼익끼익 소리 난다? 잘짱.
좋아.
진짜 8시간은 외출 기본이구만. 8시간은 꿀이구만.
와, 여기 완전 시골 마을이야. 버스가 9시 정도 도착으로 알고 있었는데 한 2시간 정도 일찍 도착했어요. 일단 숙소를 좀 찾으러 돌아다닐 생각입니다. <laughs> Do you have a room?
One day. Yeah.
오.
Đợi chút được không? Chưa có dọn. Chút để lại, để lại.
오, 이거 좋다.
응, 오케이, 오케이.
얼마인지 물어봐야죠.
How much?
Để chút đi lấy lại giường lại để.
Wait please.
<laughs>
Đợi chút lấy giường để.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지어진 지 한 3달 전? 3달?
3달 전?
어.
용케도 이런 데를 찾았구만. 와, 여기 너무 깔끔하고 좋은데? 진짜 완전 새 건물이야.
그러니까 잘 찾았다.
여기 음료도 여기서 팔아.
맥주가 생겼는데?
일단 가방.
그저 맥주. 오, 이 시간에 체크인이라니.
일단 아침에 도착해서 한숨 자고 있었는데 캄보디아 국경이랑 너무 가까워서 외국인이 여기서 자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숙소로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자. Bye.
Thank you.
<laughs>
1,000원 남았어. 50만 동.
Bye. 돈을 받고 나서야 웃으시는구만.
이렇게 그래도 써줘야지. 그래야 혹시 몰라 10,000원이라도 깎아주지. 응, 안 깎아줘.
응, 안 깎아줘.
비 오나 봐. 아니 내가 잘 잘라줄 건데 뭘 그걸 미용사한테 맡겨. 내가 잘 자르는데 내가 미용사인데. 창 선생님만 모르는 창 제자라고.
그 유튜브 한두 번 본다고 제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 하나 말해줄까? 보지도 않았어. 창 선생님이 사실 머리 잘라주는 거 알려준지 안 알려준지 몰라. <laughs> 뻥이었어. <laughs> 뻥이었어. 늘 말하지 마. 머리가 문제가 아니야.
뭐라고?
뭐 <laughs> 머리가 문제가 아니야.
아, 이거 너무 고급 미용실로 가는 거 아닌가?
어? 어디 있어 고급 미용실이?
이거 아니야? 아, 옷가게구나.
여기 있다.
가자.
잘라?
가자.
얼마인데?
헤어컷?
How much? 안 돼.
아니, 야, 일단 앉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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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남자 머리가 아닌 여자 머리 전문.
아.
녹색 신호등과 빨간색 신호등을 지나 직진하면 됩니다.
까마, 까마. 아, 오늘 여기저기 많이 쫓겨나네.
어쩐지 날 보고 나 자르냐고 물어본 거구나. 녹색 신호등을 지나? 빨간색 신호등을 지나? <laughs> 내가 잘라줄게. 내가 잘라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잘라준다니까. 아니 미용사가 되는 거지. 이제 둘이를 잘라주면서 너를 잘라주면서.
그 아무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처음은 있어요.
전문적인 교육을 받고.
유튜브에 잘 나와 있어요.
여기다, 여기, 여기.
아, 가봐.
자. Hello, haircut? 오케이, 그래, 오케이.
기다리래?
아, 기다리자. 시크하신 게 전문가의 향기가 느껴져.
이렇게 잘라달래.
그렇지. 민정아, 배우고 있어?
응.
<laughs>
좀만 더 자르자. 아,
왜 너한테 물어보지?
몰라?
<laughs> 네. 야, 너무 마음에 드는데? 면도를 여기 귀까지 해줘. 여기 귀까지.
얼굴 좀 살아야겠다.
와, 오, 아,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아, 오케이.
아니, 4만. 40,000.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야, 40만 원 줄 뻔.
아니, 내가 4만 원이라고 계속 얘기했잖아.
4만 원이 얼마야? 2,000원? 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오.
아이,
오. 아, 화장실은 그냥
응? 카메라 신기해?
이런 거래. 카메라도?
너무 예쁘게 생겼지?
응? 애를 데려오면 어떡해.
갑자기 나보고 안 하라던데, 엄마가?
아, 그래? <laughs>
어, 뭐가 불만이지?
자, 셀카 찍어봐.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오, 손님이 센데.
오, 잘 찍는데? 응?
응? 오, 배우하게? 조금 무거워, 애기.
이제 엄마한테 데려다줘.
까지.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가자. 이제 카메라 뺏겼다. 음. <laughs>
안녕. 응.
여기가 국경이구나. 처음이라 좀 두근두근 거리네. 시간이 좀 걸리긴 했는데 입국 심사 마치고 캄보디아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택시 타고 깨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사님이 너무 열정적이셔서 막 가격도 자기가 막 계속 깎고 <laughs> 계속 따라와서 깎아줄 테니까 타라고 막 하셔가지고 흥정에 좀 넘어갔습니다. 오, 캄보디아다.
인사해줬어.
<laughs>
Oh my god.
Oh my god.
오, 뭐야, 이 숙소야?
오,
이게 하우스가 있다는 거야, 진짜?
My house. 어, 써져 있네.
이 비가 많이 왔었나봐.
어디 얼마나 깊은데?
강이 범람해가지고 이거.
오씨.
저분도 우리랑 같은 숙소인가 봐. 와.
와. 원매 원매 원매. 아이고야. 꿀꿀짜기에도 잡아놨네.
여기다, 여기 왼쪽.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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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아, 미안해. 나 좀 개는 무서워.
야, 어마어마한 녀석인데?
레코드 이거.
여기야? 바로?
어.
아. Hello.
Hello.
Welcome.
Open? Restaurant? 아, 예. 야, 감성 죽인다.
Hi.
아, hello, hello.
You guys want a drink or eat?
Eat.
예.
예.
So here we do the French tacos.
아, 실수 해줘. 어, 아이, 방해꾼. 뭐야?
나 현지 식당 추천해 준 줄 알았는데.
아니, 식당 여기 하나밖에 없다 했어.
어, 그니까. 오.
안 들어가지고.
오.